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사용자 정의 함수와 함수 호출을 간단히 다시 살펴보고 또 다른 예제를 몇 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 start부터 end까지 더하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정의 함수는 사용자가 정의한 함수의 이름과 그다음 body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이 먼저 함수 호출보다 먼저 코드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메모리에서 저희가 함수를 호출했을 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용자 정의 함수가 먼저 그 코드 상에 상단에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이 되겠고요. 이렇게 사용자가 정의를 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게 되면 그 다음에 메모리 안에 있는 이 사용자 정의 함수를 찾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함수 호출을 해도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정의 함수가 먼저 코드에 나오고 그 다음에 함수를 호출해서 사용된다는 거, 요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성해 볼 함수 작성의 예는 정수를 입력받아서 제곱한 값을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기능이 제곱한 값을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곱이라고 하는 건 영어로 square이기 때문에 함수 이름을 square로 했고요. 요 함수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숫자를 제곱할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입력값을 n이라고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 n이 square가 되고 결과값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입력값과 아웃풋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예제를 한번 직접 코딩을 해보면 함수 이름을 square라고 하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값을 제곱할지를 요 지역 변수 n에다가 함수로 호출할 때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함수의 body는 square는 파이썬 문법에서는 n, 그 다음에 곱하기 표시 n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body가 존재를 하게 되고 예약어인 def로 시작해서 이런 return으로 결과를 최종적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본 예제에서도 이 부분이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말 이제 이 함수를 사용한 부분, 그죠? 일종의 함수 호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사실 함수 호출을 하지 않으면 사용자 정의 함수는 말 그대로 그냥 메모리상에 존재하는 어떤 특정 코드예요. 그래서 정말로 함수를 호출을 해야지만 activation이 되면서 이 함수가 호출이 돼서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면은 프로그래밍 할 때 레고에 많이 비유를 하는데요. 레고 조각을 저희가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레고 조각일 뿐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용자 정의 함수도 여기까지는 메모리 안에 그냥 존재하는 특정 코드일 뿐입니다. 근데 정말로 이 부분에서 사용자가 이 함수를 이제 호출하게 되잖아요. square라고 타이핑을 하면서. 그러면 그때 이 definition 부분이 activation이 되면서 활성화가 되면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사용자 정의를 하셔야 되고요. 사용자 정의 함수를 완성하셨으면 그 다음에 함수를 호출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square라고 하면서 10이라고 넘기게 되면 이 n 부분에 이 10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n이 두 번 곱해지고 결론적으로 이 100이 return이 되면서 프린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 정의 함수와 사용 함수 호출은 다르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함수 작성의 예인데 두 개의 정수가 주어졌을 때 두 수 중에서 더 큰 수를 찾아서 이것을 반환해주는 함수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두 수 중에서 더 큰 숫자를 찾는다. 이게 이 함수의 기능이기 때문에 이 함수의 이름은 get underbar max로 했고 그 다음에 두 숫자가 입력값으로 들어왔을 때 그 숫자를 비교를 한 다음에 둘 중에 큰 숫자를 이제 이렇게 반환해 주기 때문에 입력값이 두 개 필요하고 결과값이 하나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함수 이름은 get underbar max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매개 변수 이름을 xy라고 했는데 num1, num2라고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 예제를 위한 사용자 정의 함수 이름은 get underbar max이고요. 입력값을 저장할 수 있는 지역 변수, 매개 변수는 x, y로 했고 body 부분은 다음과 같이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숫자를 비교하는 조건문이 필요해요. 그래서 두 숫자를 비교해서 x가 더 크면 x를 return을 하고 그게 아니면 너무나 명백하죠. y가 큰 거기 때문에 else 부분을 특별히 조건문을 달지 않고 return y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함수를 시작하는 def와 함수가 끝나는 요 return 예약어를 이용해서 함수 body를 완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함수를 배우기 전까지 저희가 1, 2, 3, 4에서 챕터에서 배웠던 부분을 내공을 충분히 쌓으셔가지고 결국에 함수의 body 부분을 1, 2, 3, 4 챕터로 공부하신 거를 본인이 생각하셔서 채워 넣으시는 거예요. 두 숫자를 비교해서 더 큰 숫자를 return하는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코드 네 줄이 필요로 하겠죠. 그러면서 continuous라고 하는 요 콜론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함수를 어디에서 호출을 할까요? 이 함수를 먼저 정의한 다음에 그 뒷줄에 함수를 호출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어떤 두 숫자를 비교할지 요 두 숫자를 넘겨주시는 거고요. 그래서 두 숫자 중에서는 10이라고 하는 거는 x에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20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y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 눈에는 x, y로 보이지만 사실은 x 자리에는 10이 있고 y 자리에는 20이 있는 거겠죠. X는 즉 10은 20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return y라고 하는, 즉 y 안에 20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y가 이쪽으로 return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것의 최종 결과는 이제 20이 되는 거고요. 20을 이렇게 출력한 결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분들도 이 부분을 직접 이제 코드를 하시고 다각도로 한번 코딩을 해보세요. 역시 x, y의 변수를 지역 변수 이름을 바꿔보실 수도 있고요. 실시간으로 입력받으시려면은 into와 input을 하이브리드 시키셔가지고 그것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공부한 흔적을 그 워드 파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함수 작성의 예는 정수의 거듭 제곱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환하는 함수예요. 거듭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파이썬에서는 요 연산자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곱셈 두 개, 요거 영어로 asterisk라고 하는데 asterisk 두 개 연산자를 이용을 해가지고 사실은 저희가 쉽게 거듭 제곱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그런 표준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표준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고 거듭 제곱을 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 이름은 파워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거듭 제곱값을 위해서 입력값과 결과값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워라고 하는 그 함수 이름을 넣고 그 다음에 거듭 제곱을 하려면은 어떤 숫자를 얼마만큼 거듭 제곱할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제 입력값을 파라미터 두 개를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 부분이 이제 본인이 스스로 생각해서 작성해야 되는 함수 body 부분인데요. 결과값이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1로 초기화를 하게 됩니다. 왜 0으로 초기화를 하지 않냐면 요거는 덧셈이나 뺄셈이 아닌 곱셈, 나눗셈 쪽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초기값이 0이면 안 되겠죠. 그럼 무조건 결과는 0이 될 테니까 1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for문을 돌면서 결론적으로 10을 저희는 이제 두 번 예를 들면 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range 값을 이용을 하면서 y 값은 저희가 stop 값으로 이제 이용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result는 처음에 이제 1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저희가 처음에 10 같은 x 자리에는 이제 10이 이렇게 들어올 것이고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y 자리에는 이렇게 2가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x라고 하는 건 처음에 10이 있겠죠. 그래서 1 곱하기 10은 어떻게 될까요? 10이죠. 그래서 result는 10이에요. 그런데 아직 y라고 하는 건 만큼 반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때는 result가 업데이트가 돼서 요 값인 1이 아닌 10이 되겠고 x는 여전히 10이죠. 그래서 10 곱하기 10은 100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이제 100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range라고 하는 거는 start를 명시하지 않으면 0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0부터 시작을 하고 start는 0, 그죠? stop은 2라고 했지만 2 빼기 1. 왜냐면 range 함수에서는 stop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1이죠. 그래서 range라고 하는 덩어리 안에는 어떻게 보면 0과 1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개수만큼 반복을 하는 거니까 한 번, 두 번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반복할 때마다 요 i라는 값이 처음에는 0으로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이제 1로 들어갈 거예요. 만약에 요거를 본인이 진짜로 i가 반복될 때마다 처음에는 0인데 두 번째는 1인지 알고 싶으시면 for문 바로 아랫줄, 요 부분 정도에 for문 바로 아랫줄 정도에 프린트문을 넣으셔가지고 i를 한번 출력해 보세요. 그러면 매번 for문이 돌아갈 때마다 요 i에 어떤 값이 들어가는지 본인이 눈으로 직접 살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return이라고 하는 값은 이 함수를 호출한 이 부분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 결과 요 값의 최종 값은 이제 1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0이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사용자 정의 함수는 def로 시작해서 이제 return으로 끝나게 되고 특히 들여쓰기가 돼 있으면서 return까지 포함한 이 부분은 저희가 1장, 2장, 3장, 4장을 배우면서 본인이 내공을 키운 것을 바탕으로 이 함수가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는지 함수별 기능을 스스로 정리하셔서 생각하셔가지고 채워 넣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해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가 직접 호출이 되는 부분은 사용자 정의 함수 다음에, 그죠? 요게 된 다음에 함수를 호출하실 수가 있고 함수를 호출하면 최종 결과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그거를 프린트로 찍으셔가지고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 요게 이제 본 강좌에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메인 포인트가 돼요. 자, 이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함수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인데요. 주의하실 점은 파이썬 인터프리터는 함수가 정의되면 함수 안의 문장들은 직접 즉시 실행하지 않는다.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죠. 함수가 정의되어 있어도 그거를 호출하지 않으면 그냥 덩그러니 메모리에 존재하는 코드일 뿐이에요. 즉 함수 정의가 아닌 문장들은 직접 실행을 하게 되지만 함수 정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호출을 해야지만 그 함수가 의미를 갖게 돼요. 자, 그런데 자, 제가 한 1분 정도 드릴 테니까 이 코드를 한번 살펴봐 주세요. 자, 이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되면 에러가 날까요? 안 날까요? 네, 한번 동영상을 멈추고 본인이 직접 코드를 파이썬 쉘에서 테스트를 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멈추시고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네, 생각하셨을 때 함수 요 부분은 호출이에요. 그죠? 요 부분은 함수 정의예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함수 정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함수를 호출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함수 호출이 먼저 됐어요. 그러니까 기계 입장에서는 파이썬 인터프리터 입장에서는 요 파워라고 하는 것을 딱 해석하려고 하는데 메모리에서 찾아도 없는 거예요. 모르는 단어예요. 표준 함수도 아니고 reserved word도 아니기 때문에. 즉, 그래서 알 수 없다고 에러가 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다음과 같이 먼저 함수를 정의를 해주시고 메모리 안에 요걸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R 혹은 파이썬 혹은 어떤 프로그래밍 language도 이 함수를 이제 호출을 하게 되면 메모리에서 찾아봤을 때 아, 이 함수는 이런 기능을 하는 함수구나 라고 하면서 이 부분을 해석을 하면서 정말로 이 파라미터로 계산을 해서 결과를 리턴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정의 함수가 먼저 정의가 되고 호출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요, 다음과 같이 이제 작성을 하게 돼요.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 어떤 language든 이제 메인이라고 하는 키워드는 코드가 엄청 길 때 어디서부터 해석해야 될지 모를 때 특히 함수가 많아서 이 함수들이 어떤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순서대로 호출돼야 되고 이런 큰 그림을 그려줄 때 이 메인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뭐 C 언어를 접해보신 분들은 메인 함수를 꼭 정의를 해야 되잖아요. 파이썬이나 R이나 이런 인터프리터 기반의 언어들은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기존 common sense한 룰을 따르기 위해서 파이썬에서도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하는 게 조금 스탠다드적이에요. 그래서 메인 함수를 정의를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 함수 안에서 이 파워 함수를 이제 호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파워 함수는 사용자 정의 함수가 이 위치를 하는 거죠. 이 부분에. 자, 그러면 자, 기계 입장에서 어떻게 이게 해석이 되느냐? 먼저 기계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def를 만나면 아, 요거는 사용자 정의 함수구나 라고 하면서 메모리 부분에 요 사용자 정의 함수를 이렇게 탑재를 하게 됩니다.
언젠가는 사용될지 모르니까 메모리에 이렇게 예쁘게 잘 저장해 놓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저 밑으로 내려서 코드를 해석을 하는데 또 def를 만났어요. 그러면 이거는 또 다른 사용자 정의 함수구나. 그러면 이 부분도 역시 내가 메모리 다른 공간에 잘 저장을 해 놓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탑재를 시켜놔요. 자, 여기까지만 코드가 존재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F5를 눌러서 실행하면 아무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프린트문이 아직 실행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혹은 각각의 함수가 아직 호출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에 각각의 코드는 존재하더라도 저희 사용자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떤 결과도 얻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다가 드디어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마저 수행을 하고 처음으로 def가 아닌 요런 command를 만났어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를 호출한다는 뜻인 거예요. 호출. 그죠? 그래서 드디어 함수를 여러 개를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호출을 하게 되면 R 인터프리터는 요 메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해석하기 위해서 해석해서 실행해야 되니까요. 메모리에서 가서 찾아봅니다. 메모리에. 혹시 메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아니? 메인이라고 하는 거는 함수야. 그리고 이 함수는 다음과 같이 파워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해서 그 결과값을 출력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면서 파이썬 인터프리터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는 파이썬 인터프리터는 메인이라고 하는 요 단어를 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reserved word로 인식을 하게 되고 진짜 요 파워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자, 메인 함수로 와서 파워라고 하는 거를 해석하려고 봤는데 역시 혹시 이 단어를 아니? 라고 하면서 메모리에서 찾아봐요. 그랬더니 메모리 요 부분에 파워라고 하는 함수는 두 개의 인자가 있을 때 그 각각의 인자를 가지고 파워승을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 부분을 수행을 하게 되고 100이라고 하는 거를 정말로 result라고 하는 변수에 넣어서 이 함수를 호출한 이 부분에 이렇게 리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이 부분은 100이라고 하는 요 result로 업데이트가 되게 되고 프린트라고 하는 함수를 만남과 동시에 100이라고 출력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는 호출이 끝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파이썬 인터프리터는 요 메인 함수를 호출했던 요 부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뒷부분을 수행하려고 봤는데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코드를 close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요 코드는 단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이지만 이 코드가 순차적으로 수행이 되면서 각 함수가, 사용자 정의 함수가 메모리에 저장이 되고 정말로 요 함수가 이렇게 호출이 되면서, 요 부분이 포인트죠. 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메모리 안에 있는 각 함수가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액션, activity를 갖게 되고 결과를 프린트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영상 잠시 멈추시고 요 부분을 사진을 찍으시고요. 지금 요 코드를 바라봤을 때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르게 내부적으로 어떤 순서대로 어떤 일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스마트폰에 찍혀있는 사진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 부분은 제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1번 어떤 일이 일어나고 2번 어떤 일이 일어나고 3번 어떤 일이 일어나서 최종적으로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수행을 다 하고 어느 줄에 존재를 하게 되는지 그거를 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반복하시고 이해하시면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볼 예제인데요. 온도 변환 함수입니다. 사실 저희 화씨 온도, 섭씨 온도 그 반대로 반환하는 함수 작성은 안 해봤지만 내용은 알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을 본인이 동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그 워드 파일에다가 이 함수를 작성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함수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def로 시작해서 return이라고 하는 예약어로 끝난다고 얘기했죠. 그랬을 때 이 def와, 그죠? Def와 함수 이름, 그 다음에 콜론, 그러면서 들여쓰기가 돼 있으면서 탭, 함수 body를 이렇게 정의를 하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이렇게 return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Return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까지는 제 영상 보시면서 그냥 이 body 부분을 타이핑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동영상을 멈추시고요. 노트에다가 이 부분을 먼저 작성을 해봐 주세요. 그래서 1, 2, 3, 4장 충분히 동영상 보시면서 연습을 하셨다면 특히 저희가 이미 화씨 온도에서 섭씨, 섭씨 온도에서 화씨를 변환하는 예제는 저희가 1, 2주차 때 기초 응용으로 해서 여러 번 반복을 했잖아요. 그 부분이 사실 이 자주색 부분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본인이 노트에다가 연필로 볼펜으로 작성하시면서 충분히 편하게 연습으로 작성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시면 이 부분을 채워주시고요. 이 부분은 쉽게 말하면 함수 정의예요. 그죠? 1번 사용자 함수 정의예요. 그죠? 사용자 함수 정의만 하면 메모리에 들어가 있고 아직 얘는 의미가 없어요. 액션이나 activity가 없는데 정말로 함수를 호출하셔야지만, 함수를 어떻게 호출해요? 여기에서 함수 이름을 지으셨다면 이렇게 함수 이름을 여기서 타이핑을 하시면서 필요시에 이 함수로 넘길 지역 변수, 매개 변수에 저장될 정말 고려하고 있는 이 데이터를 넘기시면 돼요. 이렇게 구분하셔가지고 노트에도 필기하시고 노트 필기하신 거를 여기에다가 사진 찍어가지고 넣어주시고요. 노트 필기하시고 사진 찍으셔서 여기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노트 필기 이후에 더욱 생각을 정리하시고 깔끔하게 아래 부분에 채워주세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코드를 작성하시고 캡처하시고 결과 화면까지 여기에 붙여놔 주세요. 알겠죠? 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꼭 그 워드 파일에다가 흔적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동영상 멈추시고 대략 10분 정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앞부분에 이렇게 함수가 정의되는데 Fahrenheit to Celsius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함수가 이렇게 호출이 돼요. 그죠? 호출되면서 실질적으로 요 temp underbar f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정 숫자로 정의하지 않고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입력 받았습니다. 근데 화씨 온도기 때문에 int가 아니고 float로 실시간으로 입력을 받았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입력받은 이 부분이 여기에 넘겨지게 되면 이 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뭐 100이라고 하면 100이라고 하는 게 이런 local variable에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 줄부터는 이게 이제 100으로 바뀌면서 Fahrenheit Celsius로 바뀌어서 최종 결과가 temp underbar C라고 하는 또 다른 local variable에 저장이 되고 이 값을 이제 return을 해주게 되고 return하게 되면 return 결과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겠죠.
그래서 100을 Fahrenheit에서 Celsius로 바꿔서 궁극적으로 최종 결과는 이쪽에 저장이 돼서 프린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화면도 사진을 찍어 주시고요. 그래서 처음에 호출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여기에 이제 저장이 되게 되고 이 부분에서 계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최종 결과가 여기에 저장이 되고 그 최종 결과는 4번 원래 자리로 돌아오죠. Come back home처럼요. 돌아와서 5번 프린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 20분 정도 flipped learning으로 요거를 앞서 설명드린 노트, 그죠? 충분히 이 부분 20분 하시고요. 이제 최종 결과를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답을 보여드렸지만 절대 보지 말고 한번 스스로 해보세요. 이 부분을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거의 이렇게 유사하게 틀이 나오겠죠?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함수 기초에 이어서 대표적인 예제 두세 개를 봤고요. 특히 마지막 예제 같은 경우는 flipped learning으로 본인이 충분히 생각하신 흔적 노트와 워드에 남겨주시고요. 직접 코드도 캡처해서 넣어놔 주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코드 상단에는 주석, 날짜, 누가 작성했는지 주제 써주시고 각 코드마다 한글로 명령어 다는 것, 주석 달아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달 동안 저희가 같은 패턴으로 충분히 예제별로 연습을 하셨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일단 함수 예제 관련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함수를 여러 개 포함하고 있는 모듈, 그리고 모듈을 포함하는 패키지를 다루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꼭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